안녕하십니까, 문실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사진기능사 필기 두 번째 시간이고요. 카메라와 렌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카메라 옵스큐라가 또 나왔어요. 카메라 옵스큐라 또 나왔는데 이 내용은 이제 패스를 할게요. 이제 최초에 이제 카메라는 기초가 카메라 옵스큐라다 이 내용이니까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자, 사진이 찍히는 원리. 이제 사진은 피사체에서 반사된 빛이 렌즈를 통해서 이제 필름면에 닿게 되는데, 그때 이제 초점이라는 거를 구성을 해야 되고, 그 초점이 촬영 소자, 이제 요즘엔 디지털이기 때문에 CMOS겠죠. 옛날엔 필름이었고, 여기에 맺히는 것이 사진을 찍히는 원리입니다. 그리고 필름을 이용을 할 때에는 현상이라는 것을 통해서 이제 잠상을 가시상으로 바꾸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리고 CMOS는 반도체 소자로 빛을 픽셀로 바꿔주는 촬영 소자이다. CMOS가 있고 CCD가 있긴 한데 이제 CCD는 더 이상 쓰이지가 않고요. 그다음에 포베온이라는 소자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뭐 많이 쓰이긴 한데 가장 많이 쓰이는 소자는 CMOS입니다. 사실. 어쨌든 사진 찍히는 원리는 이 정도로 넘어가고요. 자, 카메라의 구조. 카메라는 이제 렌즈, 조리개, 셔터, 소자. 소자는 이제 필름이나 CMOS를 얘기를 하겠죠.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그 렌즈는 이제 상이 선명하게 촬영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게 렌즈예요. 렌즈라는 것 자체가 이제 빛을 굴절시켜서 이제 선명하게 이제 이쪽 반대쪽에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렌즈인 거고요. 자, 조리개는 이제 렌즈 가운데 있는 이런 조리개, 이런 걸 말씀드리는 거고요. 뭐 이제 잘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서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렌즈가 있는데 가운데 이렇게 쪼이죠, 쪼여지죠. 요게 조리개예요. 요렇게 조리개가 있다. 렌즈 안에 있죠. 셔터는 이제 촬영 소자 앞에 위치해서 촬영하는 순간을 조절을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카메라 셔터는 이제 필름이나 CMOS 앞을 막고 있다가 이제 빛이 들어오는 순간을 조절을 하는 거겠죠. 이제 셔터를 좀 보여드리자면 요게 이제 셔터인데, 자, 여기 보시면 요 뒷면에 요렇게 이제 막이 하나 있습니다. 막이 있는데 이 막이 셔터를 누르면 열리고 이런 식으로 띄면 닫힙니다. 여기 지금 B셔터라서 그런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이제 빛이 이제 필름이나 촬영 소자에 들어오는 것을 막았다 열었다 막았다 열었다 하는 게 셔터입니다. 판형에 따른 분류, 이제 카메라를 이제 분류를 해야 돼요. 이제 시험 문제에 나오는 것들인데, 이제 소형 카메라, 요런 이제 35mm 필름을 사용하는 걸 소형 카메라라고 하고요. 요거보다 조금 더 큰 필름이 있어요. 120평 필름이라고 하는데 120라고 많이 불러요. 이제 보통 이제 중형 카메라는 이제 120평 필름을 쓰는 카메라들을 중형 카메라라고 합니다. 대형 카메라는 그거보다 더 큰 필름, 이제 4 곱하기 5인치 이상의 시트 필름이라고 하는데, 이 시트 필름은 낱장 필름이에요. 필름이 낱장으로 되어 있는 거. 그래서 시트 필름인데 이 필름을 사용하는 카메라들을 대형 카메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자, 소형 카메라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35mm 필름, 요 35mm 필름을 쓰는 카메라를 이제 주로 소형 카메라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형 카메라에는 DSLR 카메라가 있을 수도 있고, 그다음에 뭐 랜지파인더 카메라가 있을 수도 있고, 뭐 등등등등 많아요. 그 안에서 또 나눠지는 건데, 어쨌든 필름을 사용하는 이 35mm 필름을 사용하는 카메라들을 다 모아서 소형 카메라로 분류를 하고 있고, 35mm 필름보다 더 작은 필름도 있어요. 뭐 110평 필름이라는 것도 있고요. 이제 그런 필름을 사용하는 이제 카메라도 있는데, 요것도 다 포함해서 소형 카메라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필름, 이제 디지털 시대잖아요. 우리가 이제 이 디지털 시대에 와서는 full frame과 crop body라는 게 이제 존재를 하게 되는데, 이거는 뭐냐면 full frame은 이제 35mm 필름 사이즈, 요 이제 한 칸의 필름 사이즈가 가로가 36mm, 세로가 24mm예요. 그래서 이거랑 똑같은 사이즈를 갖고 있는 CMOS를 갖고 있는 필름, 그 카메라를, CMOS가 갖고 있는 디지털 카메라를 full frame 카메라라고 하고, 요거의 절반 사이즈인 가로 24mm에 세로 18mm의 소자를 갖고 있는 카메라를 crop body라고 합니다. 이렇게 판형이 다른 거예요, 두 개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1.5 crop, 1.6 crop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거는 대각선 길이를 갖고 이제 계산했을 때 얘기가 나오는 거고, 실제 크기는 한 절반 정도 됩니다, 사이즈가. 그래서 crop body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50mm 렌즈를 사용을 하면 1.5를 곱해서 한 75mm 정도의 화각을 갖는다고 이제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이 필기시험 붙고 나서 실기시험 보실 때 crop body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시험장에서 출제해주는 초점거리를 환산을 해서 정확하게 맞춰서 촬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 특징이 있고, 소형 카메라는. 자, 중형 카메라는 110평이나 220평 필름을 사용하는 카메라이다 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이제 보통 이제 120평, 220평이라고 안 하고 보통 이제 120, 220라고 해요. 현장에서는 이제 안 쓰이니까 이제 아실 필요는 없고, 하여튼간 120, 220형 필름을 사용하는 카메라다. 이거 간혹 가다가 120mm 필름, 220mm 필름이라고 하시는데 요거 밀리라고 붙이시면 안 돼요. 이건 잘못된 표기예요. 그래서 그냥 120평, 120, 뭐 220 필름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됩니다. 자, 120랑 220가 있는데 220는 120 두 배예요. 그냥 길이가 두 배. 그래서 이 필름들은 이 스풀의 길이가 6cm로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이 길이가, 이 말려있는 필름의 양이 120보다 220가 두 배이니까 촬영을 할 수 있는 양도 두 배로 늘어나는 게 됩니다. 근데 사실 220는 거의 안 쓰고 지금 아마 구하기도 힘들 거예요. 220는 120 정도밖에 못 구할 거예요, 아마.
자, 중형 카메라는 같은 필름을 씁니다. 쓰는데 이 판형이 달라요. 무슨 얘기냐면은 필름의 길이를 조절을 해서 이 화상의 크기를 조절했던 얘기예요. 그래서 6 곱하기 6이 기준이긴 해요. 그리고 6cm 곱하기 6cm의 사진을 만들어내는 하셀브라드라는 카메라가 굉장히 유명하죠. 정사각형 사진을 만들어내는데 이 판형에서는 120 필름을 갖고 촬영을 하면 12장이 찍힙니다. 그런데 조금 잘라서 4.5cm만 찍히게 하는 카메라가 있어요. 그런 카메라에 이 필름을 넣어서 찍으면 16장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밑에 써 있는 대로 67은 10장, 69는 8장, 62는 6장이라는 촬영 매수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서 한 장에, 요거 센티미터예요. 그래서 한 필름 한 장의 크기가 6 곱하기 7cm 아니면 6 곱하기 9cm, 6 곱하기 12cm 이렇게 사용한다는 거고, 중형 카메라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그리고 시험 문제에는 뭐 120 필름을 사용을 했을 때 6 곱하기 9 판형에서 촬영할 수 있는 매수는 이런 시험, 굉장히 유치한 시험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꼭 아셔야 되고요. 자, 이제 사진, 카메라는 이제 판형에 따라서도 분류를 할 수 있지만 셔터에 따라서도 분류를 할 수 있는데, 이제 렌즈 셔터랑 focal plane 셔터라는 게 있어요. 근데 렌즈 셔터는 렌즈랑 렌즈 사이에, 이 렌즈 안에 이제 셔터가 있다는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 카메라가 있어요. 그래서 컴팩트 카메라에 주로 사용이 됩니다. 똑딱이 카메라. 우리 이제 뭐 일회용 카메라나 자동 카메라 이런 것들에 사용하는 게 렌즈 셔터예요. 그리고 focal plane 셔터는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카메라, 우리 35mm 카메라 안에 들어있는 게 focal plane 셔터인데, 자, focal plane 셔터는 선막과 후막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굉장히 이렇게 그 슬로우 모션으로 찍어보면, 자, 이게 선막이고 이게 후막이라 그러면 두 개가 다 같이 이렇게 동시에 필름을 막고 있습니다. 이 뒤에 제 몸이 필름이라고 했을 때 막고 있으면, 자, 그럼 이제 필름을 감잖아요. 그러면 이 후막이 밑으로 내려가요. 접혀서 내려가고, 셔터를 누르면 선막이 올라갔다가 올라가고 후막이 따라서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열렸다가 이렇게 올라가요. 그러면서 이제 필름을 막는 거죠. 그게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그림이 요 옆에 있는 게 이 focal plane 셔터 박스예요. 그래서 우리 카메라 오래 사용하시면 셔터 박스 갈아야 된다, 갈아야 된다 할 때 그게 요거예요. 요걸 가셔야 되는 거고, 요 날들이 이제 좀 약간 해져요. 이제 닳아서 나중에는 제 기능을 할 수가 없어서 이제 요거를 교체하셔야 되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교체하실 일이 거의 없을 거고, 이제 프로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번 1년이나 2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하게 됩니다. 어쨌든 닳아서 요거를 focal plane 셔터라고 합니다. 요 특징은 뒤에 또 나올 거긴 한데 일단 좀 말씀드리자면은, focal plane 셔터는 선막과 후막이 있고, 이 선막과 후막의 주행 방향에 따라서 가로로 주행하면 가로 주행형, 위아래로 주행을 하면 상하 주행형이라고 얘기를 하고, 렌즈 셔터에는 동조속도라는 게 없어요. 동조속도가 뭐냐면 플래시랑 카메라가 이제 싱크로를 맞추는 걸 이제 동조속도라고 하는데 렌즈 셔터에는 동조속도가 없습니다. 근데 focal plane 셔터에는 구조적인 한계 때문에 동조속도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 나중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또 파인더에 따라서 이제 카메라를 또 이제 분류를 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중형 카메라에도 레인지 파인더가 있고 반사식 카메라가 있어요. 그 다음에 35mm에도 레인지 파인더가 있고 반사식 카메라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판형에 따라서도 분류를 했지만 이제 파인더의 종류에 따라서도 카메라를 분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레인지 파인더 카메라가 처음에 나왔는데 이게 뭐냐면 거리계 연동식, 우리말로 하면 거리계 연동식이고요. 지금 옆에 보시면 이제 라이카 M9 카메라를 제가 이제 갖다 놨는데 이게 아마 디칼 수도 있고 필칼 수도 있는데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하여튼간 여기 보시면 이 파인더가 있죠. 여기 이쪽에 이게 파인더예요. 우리가 촬영할 때 보는 파인더가 이 오른쪽에 있는 거고, 그 옆에 창이 하나 더 있는데 이쪽 창이 이제 거리를 측정하는 창이에요. 그래서 삼각측량의 원리를 이용을 해서, 자, 여기 창이 하나 있고 이쪽에 거리 창이 있고 그다음에 여기 앞에 이제 물체가 있다 그러면 여기 거리랑 이 거리가 이 거리를 갖고 요구를 갖고 이제 하면은 이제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나오겠죠. 정확한 건 수학을 잘 하시는 분들이 아시겠죠. 이거는 여튼 그래서 그런 식으로 초점을 맞추는 게 레인지 파인더이다. 여기까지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일안반사식 카메라, 일안반사식 카메라 이거죠. 이런 식으로 안에 거울이 달려 있습니다. 보시면 거울이 달려 있는데 거울이 달려 있는 카메라, 이거를 이제 반사식, 그래서 반사, 거울이 달려 있다고 해서 반사식이고, 렌즈가 하나가 달려 있다고 해서 눈이 하나다, 그래서 일안 반사식 카메라라고 부릅니다. 제일 많이 사용되고 있는 현재 미러리스 카메라가 지금 대세를 이루고 있지만 미러리스 카메라 말고 이제 dslr 카메라도 다 일안 반사식 카메라예요. 제일 많이 쓰이고 있는 타입의 카메라가 일안 반사식 카메라이다. 이 정도 알고 계시면 되고, 자, 특징은 우리가 촬영할 때 그러니까 필름으로 들어가는 빛을 만드는 렌즈랑 우리 눈으로 보는 렌즈가 하나예요. 이 렌즈 하나 갖고 두 가지 역할을 다 하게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framing을 할 때 어떻게 촬영이 될지, 이 렌즈에서 어떻게 보이게 될지를 직접 볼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렌즈를 하나만 갈아 껴도 다 해결이 되죠, 일단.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렌즈를 이제 교체해서 사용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나오는 이제 TLR하고 다르게 시차 같은 게 나오지 않는다. 이제 TLR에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뒤에 보면 이제 이안 반사식 카메라라고 나오는데 옆에 있는 카메라가 이안 반사식 카메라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렌즈가 두 개 달려있죠. 왜 두 개 달려있냐면 위에 있는 렌즈는 파인더로 가는 거고 밑에 있는 렌즈는 필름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촬영하는 렌즈랑 framing하는 렌즈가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보고 있는 것하고 필름이 보는 거하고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이미지가 다르게 찍혀요. 약간. 그래서 가까운 거리에 있을 때는 찍으면 이게 내가 봤을 때는 분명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였는데 카메라는 요 밑에서부터 요 밑에까지 찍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편차가 생길 수가 있어요. 이거를 시차라고 하고 영어로는 parallax라고 합니다. 그래서 TLR 카메라나 뭐 직시식 카메라 이런 것도 있는데 뭐 이런 것들은 parallax 시차가 발생이 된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안반사식 카메라는 다시 말씀드리는 거긴 한데 파인더용과 촬영 렌즈가 따로 있기 때문에 시차가 발생된다, 이런 시험 문제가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밑에 보면 view 카메라, 대형 카메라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우리가 판형에 따른 분류에서도 말씀드렸었지만 이제 파인더에 따라서도 분류가 또 들어와 있어요, 여기. 그래서 view 카메라는 옆에 있는 이제 요 카메라가 이제 view 카메라인데 옆에 있는 카메라가, 자, 우리 이제 옛날 영화 보시면 이제 결혼식 장면에 보면 이제 무슨 천 같은 거 이렇게 뒤집어 쓰고 어떤 아저씨가 딱 나오더니 자, 이제 촬영하겠습니다. 그러고서 하나 둘 셋 하고 착 찍는 카메라가 있어요. 그리고 8월의 크리스마스 영화 한번 찾아보시면 거기서 한석규 씨가 사진을 찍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 카메라가 view 카메라예요. 그래서 이 카메라 뒷면에 유리가 이렇게 있는데 그 유리에 렌즈로 통해 들어온 빛이 그대로 투영이 돼서 굉장히 넓게 그 화상을 볼 수가 있어요. 촬영되는 화상을. 왜냐하면 이제 이 카메라 자체는 필름을 큰 걸 쓰기 때문에 이제 포커싱 스크린도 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구도를 결정할 때 조금 더 편합니다, 아무래도. 근데 이제 특징 중에 하나는 이게 미러나 뭐 다른 기타 등등의 이제 중간에 간섭하는 도구가 없기 때문에 렌즈를 통해서 들어오는 빛은 상하 좌우가 반전이 돼요. 그래서 거꾸로 보입니다. 이제 상하로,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물병을 찍는다 그러면 이렇게 돌려서 보이는 거예요. 돌아가 보이고 글씨도 반전이 돼서 보일 거예요. 거꾸로. 그래서 framing 할 때 굉장히 헷갈려요. 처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보내고 싶은데 돌리면 왼쪽으로 가고 있고 상이 이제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 대형 카메라에는 이제 렌즈보드랑 이제 그 필름보드라는 게 있고 이 중간에는 주름관이라는 이제 관으로 이 빛을 차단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들이 다 따로따로 이렇게 움직여요. 이제 이렇게 돌아가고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게 따로따로 움직이면 뭐가 좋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이 물병을 찍는데 이게 물병이 이 정도에 있어요. 그럼 카메라를 이렇게 가야겠죠. 근데 카메라를 안 가고 렌즈 보드만 이렇게 가도 요거를 정면에 찍을 수가 있는 거예요. 삼각대 뒤에 이제 뷰파인더는 여기 있는데 렌즈를 이렇게 움직이면은 촬영이 되는 거죠. 렌즈만 움직여도 framing을 할 수가 있다. 마찬가지로 위아래로 내려서 구도를 결정할 때 렌즈 보드만 움직여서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렌즈 보드를 이렇게 틀어서 이 왜곡을 잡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사진이 이렇게 돼 있다. 이렇게 여러분이 볼 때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약간 누워 있잖아요. 근데 이거를 렌즈 보드를 이렇게 기울이면 이게 다시 이렇게 거꾸로 올라옵니다. 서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정도만 알고 계세요. 그래서 view 카메라, 대형 카메라의 특징은 4 곱하기 5인치 이상의 필름을 사용하는 큰 필름을 사용을 한다. 그 다음에 무브먼트가 가능을 해서, 무브먼트라는 용어 여기 안 나와 있는데 뒤에 또 나올 거예요. 무브먼트라는 거를 이용을 해서 요 왜곡 같은 거를 잡을 수가 있다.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이제 또 카메라를 분류하는 방식이 또 있어요. 이제 초점 방식에 따른 분류인데 이거 좀 간단하게 하고 넘어갈게요. 자, 고정 초점식. 우리 일회용 카메라 있죠. 이런 게 고정 초점식인데 그냥 1m나 2m에 초점이 맞게끔 렌즈를 설정을 해놓고 아무 장치가 없어요. 그래서 얘는 그냥 답정너예요. 거기 놓고 찍어야 돼요. 그다음에 존 포커스. 이거는 뭐 풍경 그림, 인물 그림, 인물이 두 개 있는 그림 뭐 이런 식으로 초점 카메라에 그림들이 몇 개 있어요. 제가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그림 못 구해서 그냥 말씀으로 설명을 드리는데 이런 것들이 있고, 그래서 인물 모드는 1m에 맞춰져 있고, 예를 들어서 인물이 세 개가 있어요. 세 명의 사람이 있는 그림이 있어요. 여기에 놓고 찍으면 뭐 한 그래 조리개를 좀 쪼여갖고 심도가 좀 깊게 된다거나, 그 다음에 풍경 모드는 심도가 굉장히 깊거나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 놓습니다. 조리개와 렌즈의 초점거리를 세팅을 해놓고, 그래서 그 4개나 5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찍는 거, 이거를 존 포커스라고 해요. 왜냐면 이제 구간을 정해져 했다고 해서 1m에서 2m 사이에 들어올 때 여기다 놓고 찍으세요. 뭐 3m에서 4m 안에 들어올 때 여기다 놓고 찍으세요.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존 포커스라고 되어 있고요. 자, 목축식, 이제 로모 카메라에 많이 쓰이는 방식인데 그냥 눈대중으로 아, 요 정도면 1m 해서 렌즈를 1m에 돌려놓고 찍는 거, 이거를 목축식이라고 합니다. 이중상 합치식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레인지 파인더 카메라 할 때 설명드렸던 건데 거리계 연동식 카메라에 주로 쓰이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파인더와 거리계에서 들어오는 이미지가 이 안에 이제 두 개가 뜹니다. 그래서 상이 두 개로 보여요. 그러다가 우리가 이제 포커스 링 돌리면은 이게 하나로 합쳐져요. 그러면 그때 초점이 맞은 거라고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초점을 맞추는 게 이제 이중상 합치식 레인지 파인더 카메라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초점 판식 카메라라고 있는데 이거는 SLR 카메라, 그다음에 TLR 카메라, 제가 잘못 써놨는데 TLR 카메라, 그다음에 뷰파인더 카메라처럼 필름면에 초점이 형성된 거를 직접 볼 수 있는 걸 이제 초점 판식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제 SLR 카메라나 TLR 카메라는 이제 직접 보는 건 아니죠. 반사된 걸 보는 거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그 포커싱 스크린에 보이는 상을 직접 본다고 해서 초점 판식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는 외우고 계시면 시험 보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카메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시험은 다 외우셔야 돼요. 사진을 오래 하셨던 분들도 외우셔야 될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왜냐면 몰랐던 부분이 있으니까. 하지만 아예 처음 이제 사진하고 전혀 상관없는 길을 걷고 있다가 갑자기 사진기능사 이제 그 자격증이 필요해서 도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정말 다 외우셔야 돼요. 다 외우셔야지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외울 내용을 제가 정리를 해드리고 약간 해설을 해드리는 방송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방송을 몇 번씩 반복을 해서 외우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궁금하신 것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바로바로 확인해서 해설해 드릴 테니까 댓글 달아주시고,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실장이었습니다.